오늘 찾아온 방송 맛집은 바로 부천대학교 교육방송국 BUBS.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가 방송 스튜디오인가요?
네, 맞아요.
와우! 기계가 콸콸콸!
저희 BUBS 특공대에서 나왔는데요. 비유비에스에 대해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비유비에스는 부천대학교 교육방송국이고 제작부, 기술부, 아나운서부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교내 방송과 그리고 콘텐츠 기획 및 제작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럼 이곳에서는 무엇을 하나요?
아, 이곳에서는 저희가 매일 아침, 점심 음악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매주 월요일, 목요일 점심 라디오도 진행하고 있어요.
여기 기계들이 굉장히 많은데 기술부는 그럼 무슨 일을 하나요?
저희 기술부는 각종 학교 행사에서 카메라 촬영을 하고 라디오 진행을 할 때 스튜디오 기계를 작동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정말 멋있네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 혹시 그러면 제작부 인터뷰는 어디서 하면 될까요?
아, 저희 옆에 보시면 차장실이 있는데 스튜디오 옆에 있어요.
차장단실? 역시 자체기구라 그런가 방도 많네, 방도 많아.
어, 여긴가? 안녕하세요. 저희 BUBS 특공대에서 나왔는데 혹시 제작부 아니세요?
아, 네, 저 제작부 맞아요.
어, 그러면은 제작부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일단 제작부는 일주일에 딱 두 번 방송 원고를 쓰고 방송제랑 같이 학교 큰 행사들 대본도 도맡아서 쓰고 있어요.
음, 그럼 방송제는 무엇인가요?
아, 저희 방송제는요, 비유비에스가 준비한 일 년에 딱 한 번 있는 엄청 큰 행사인데요. 저희 전교생이 모여서 같이 게임도 하고 비유비에스가 제작한 영상도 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품까지 드리고 있어요.
저도 한번 참가해보고 싶네요.
아, 진짜 기자님도 오시면 저희가 진짜 재밌는 축제 완전 딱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금 어디 가세요?
아, 제가 지금 점심 라디오 방송이 늦어서요.
라디오 방송? 우와, 재밌겠다. 헤드셋도 끼고 이것 좀 간지나는데?
어, 혹시 아나운서부 아니세요?
어, 네, 맞아요.
아나운서부는 무슨 일을 하나요?
아나운서분은 라디오 원고 방송을 할 때 제작부에서 작성한 대본을 읽는 일을 해요.
대본 읽는 일이 힘들진 않으세요?
실수할까 봐 긴장되지만 교내에 제 목소리가 흘러나오는 걸 생각하면 뿌듯해요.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신입생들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많이 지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신입생 여러분, 방송실에서 봬요. 안녕.